상용로그 이런 차이 아닌데.
네?
다 했잖아.
없어요.
아, 그거 이거구나.
노방으로.
자, 우리 저번 시간에 했던 얘기를 좀 간단하게 복습을 하죠.
뭐?
자, 로그 함수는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생긴 함수라고 했던 거 기억납니까?
네. 지수 함수를 역함수.
네, 누구의 역함수냐면은 바로 지수함수의 역함수입니다.
지수함.
요렇게 요렇게 지수함수의 역함수입니다. 그럼 이런 게 나왔으면은 가끔가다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 지금 혹시 그 서울고는 역함수까지 제가 진도를 끝냈고요. 그쵸?
맞아요.
어, 서울고는 제가 역함수까지 진도를 다 끝냈고, 동명여고 진도 어디 나오고 있습니까? 정규반에서?
장난 아니야.
잘했어요.
함수 나가고 있어요? 아직 안 나가요? 부등식 나가고 있어? 명제? 명제 나가?
음. 명제야?
이
명제 똑같는.
역함수가 뭔지는 다들 받아들이고 있으시죠?
아예 알죠.
그쵸? 그러면은 가끔가다 이제 이런 거를 주로 물어봅니다. 앞으로 요런 함수를 본함수라고 얘기할게요. 어, 그 다음에 역함수와 본함수가 뭐가 중요하냐면은 교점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라는 게 항상 중요하지.
없어요. 아.
그치?
있어.
감소함수인 경우에는 교점이 무조건 존재합니다, 여러분들.
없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
감소함수는 특별한 예외가 있지 않는 한 무조건 교점이 존재하게 돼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애들. 요거를 y축 대칭한 요런 감소함수가 있죠. 요런 감소함수.
네.
이분의 일의 x승. 그 다음에 이거를 y축 대칭한 함수 누구 있죠? 이런 애들.
네.
이런 애들. y는 로그 이분의 일의 x. 감소함수는 무조건 교점이 존재합니다. 근데 내가 서울고 애들은 수업하면서 얘기를 했을 거야. 그 교점이 반드시 y는 x 위에 존재하지는 않을 수도 있다고 했던 거 기억나십니까?
네. 네.
어, 반드시 y는 x 위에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어. 이런데 막 오만 가지에 존재할 수도 있어. 심지어 극단적인 케이스는 역함수랑 본함수의 교점이 무수히 많은 케이스도 있다고 내가 했던 거 기억나십니까?
네.
여기, 여기, 여기 셋밖에 없네요.
네.
아, 슬퍼.
아이.
아, 여기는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는 제가 곧 수업을 할 겁니다. 이제 여기는 곧 제가 수업을 할 거예요. 어차피 못 알아듣겠지만 제가 멱살 잡고 끌고 올 거야.
무슨 일이에요?
아니, 그거는 너네는, 왜냐면은 서울고가 저번에 명제까지 시험 범위에 들어가서 쟤네는 함수가 끝난 거고, 이제
야. 김성주 버스. 오케이.
야무져요.
니네는 아직 함수가 조금 남았습니다. 들어가려면.
지상상.
동명여고도 마찬가지고. 자, 근데 증가함수인 경우에는요, 특이한 게 뭐냐면은 이런 애들은 교점이 또 안 생깁니다. 이런 애들 삼의 x승의 역함수가 되는 바로 로그 삼 엑스.
생길 수도 있겠는데.
그러니까 적절하게 잘 조작을 하면요, 생길 수도 있기는 있어요.
평행 이동.
생길 수도 있긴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지수랑 로그의 이런 교점을 찾을 수 있습니까, 너네? 이런 거?
절대 못 찾죠.
이거를 같게 만들어주는 x값 찾을 수 있어요? 어, 이거 찾는 거 쉽지 않아요, 얘들아. 되게 어렵습니다. 이거 찾으려고 그러면 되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애들도 있습니다. 이런 애들. y는 루트 이의 x승. 지수함수지. 밑수가 일보다 크니까 당연히 증가함수겠죠. 그쵸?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y는 x에서 대칭시키면요, 걔가 무슨 함수냐면은 밑이 로그가 되는 로그 함수입니다.
교점이 두 개씩 있나요?
이렇게. 근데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정확하게 두 점에서 만나. 두 점에서 만나거든요. 저 두 점을 어떻게 찾으면 되냐면은 되게 엄청 간단한데 이 대입해봐. 이 대입하면은 루트 이의 이승이니까 이 나오지? y가 사 나옵니다. 그럼 여기다 이 대입해볼게. 루트 이지? 얘는 로그에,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이의 이분의 일승의 x지. 그럼 여기 있는 요 이분의 일이 슉 하고 앞으로 튀어나가면은 이분의 일분의 일의 로그 이의 x니까 이 로그 이엑스가 됩니다.
이에 이, 이,
그래서 여기다가 어디 갔어? 여기다가 이를 슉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
그냥 이네요.
어, 이 대입하면은 이 되죠. 아, 죄송해요. 이 사가 아니고 y가 이가 되겠네. 그쵸? 루트 이를 제곱했으니까. 그래서 이 대입하면 이가 나와. 그래서 이 이에서 만나.
음.
선생님, 그럼 이건 뭐 어떻게 찾았어요? 에이, 이거 찾는 거는 니네 교육과정이 아닙니다.
어? 그럼 왜 알려주시는 거예요?
이거 찾는 건 니네 교육과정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지수함수랑 로그함수의 역함수를 구할 때는요, 이게 교점 찾는 게 쉽지가 않아요, 얘들아.
쉽지 않다.
쉽지가 않아. 그러니까 니네가 기껏 해봐야 역함수와 본함수의 교점을 찾을 수 있는 애들은 이런 애들이야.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이랑 이런 애들. 이차함수랑 무리함수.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은 그냥 막 제곱하고 난리치면 할 수 있잖아. 차수가 사 차로 확 커져서 문제지만. 어쨌든 인수분해하면 할 수 있잖아. 인수분해는 가능하잖아. 이런 애들은 아예 인수분해 자체도 불가능해. 그래서 지수함수랑 로그함수는요, 웬만하면은 교점을 찾는 거야 라는 문제는 나오지 않아. 그래서 저번 시간에 하려고 했던 얘기가 바로 이런 얘기였습니다. 그래서 하다가 만 얘기가 이런 얘기였고, 구십일 번을 보시면요, 이제 이런 얘기야. 로그 A의 X를요, 평행 이동을 하겠다라는 거야. 평행 이동. 그럼 뻔하지? 평행 이동하면 어떻게 나오겠어? X 대신에 X축으로 M만큼 평행 이동했으면은 어, 엑스 마이너스 엠이라고 이렇게 대입해 주시면 되고, Y축으로 M만큼 평행 이동했어?
X 마이너스 M 플러스 N.
어, 여기 얘는 이렇게 더해주면 그게 평행 이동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그럼 당연히 덩달아서 모두 이동하겠어? 점근선도 이동하겠지. 그러면은 정의역이 진수 조건에 의해서 엑스 마이너스 엠이 영보다 커야 될 거 아니야? 그럼 X는 무조건 M보다 커야 되겠지? 그치? 이게 정의역이 되는 거지. 그 정의역이랑 같아질 수 없는 부분, 이 경계 조건이 뭐가 되는 거야? 바로 로그 함수의 점근선이 되는 거니까 X는 M을 기준으로 해서 모양이 이렇게 된다는 거겠죠. 이게 점근선이 된다는 거예요, 로그 함수의.
됐습니까? 됐어요? 그래서 요런 얘기를 지금 그 구십일 번에 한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저번 시간에 이거 기억나죠? 얘들아, 로그 함수는 지금 모양이 무슨 모양입니까? 이런 걸 모양을 무슨 모양이라고 불러? 무슨 모양이라고 부릅니까?
위로.
어, 위로 볼록, 위로 볼록. 임의로 두 점 잡았을 때 두 점을 잇는 직선보다 그래프가 더 위로 올라가잖아. 그러니까 위로 볼록이라고 판단한다고. 그러면은 요렇게 되는 건요? 이렇게 되는 거는?
알
아래로 볼록이라고 얘기하지? 그치? 어, 그 다음에 이렇게 되는 것도 모양을 뭐라고 불러? 위로 볼록이라고 얘기를 해, 얘들아. 그러니까 위로 볼록이냐 아래로 볼록이냐는 임의로 내가 두 점을 잡았을 때 두 점을 잇는 선분보다 그래프가 위에 있으면은 걔가 위로 볼록이란 뜻이고 아래로, 아래로 있으면은 아래로 볼록이란 뜻이야, 정의 자체가. 이제 그거를 좀 더 엄밀하게 얘기하면은 내가 저번 시간에 얘기했었지. 그래프 기준으로 내가 임의로 접선 그리고 접선 그리고 접선 그리고 접선 그리고 접선 그리고 접선 그렸을 때 그 접선보다 그래프가 위에 있다? 그 외국에서는 기준이 뭐야? 기준이 뭐야?
지역.
어, 얘를 concave up이라고 부른다고 그랬었지. 누구 기준으로? 접선 기준으로 그래프가 위에 있습니다. 우리나라 말로는 아래로 볼록이다. 우리나라는 아래를 누구 기준으로 보는 거야? 접선으로 본다고, 기준 자체를. 아니면 모양 자체로 보던가. 그래서 이런 모양으로 돼 있으면요, 무조건 아래로 위로 볼록이라는 뜻이야. 그 다음에 이런 모양으로 돼 있으면 아래로 볼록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됐어요? 그래서 이런 얘기를 지수에서 했던 얘기랑 그대로 쓸 거야. 이걸 판단하는 부등식이 있었는데 사람 이름 써서 누구였었지? 위로 볼록이냐 아래로 볼록이냐 판단 젠센 부등식.
오.
젠센 이름만 기억나잖아.
에이치비.
그 안에 뭐가 있었는지 기억이 하나도 안 나지.
예.
음, 그렇군요, 그렇군요. 자, 그래서 구십일 번은 이렇게 일단 내용을 보면 되고, 그 다음에 대칭관계도 똑같이 성립합니다.
어떻게 기억했냐?
원점 대칭관계, 그 다음에 Y축 대칭관계, 그 다음에 X축 대칭관계, 그 다음에 Y는 X의 대칭관계 다 성립해요. 도형의 이동표에서 뵀던 내용들이 로그 함수에서도 그대로 다 성립합니다. 자, 그리고 요런 얘기도 했었어요. 선생님이 뭘 얘기를 했었냐면요. 자, 구십이 번 보시면요.
뭐야?
자, 이제 로그 함수에서 또 중요하게 물어보는 게, 선생님 요런 거 한번 지수함수에서 얘기한 적 있었을 거야. 삼 곱하기 이의 x승과 이의 x승의 관계가 무슨 관계냐라고 물어보는 게 무슨 관계?
평행 이동 관계.
평행 이동 관계.
평행 이동 관계입니다.
얼만큼 평행 이동한 거? x축으로 마이너스 로그 이의 삼만큼 평행 이동한 거.
로그 이에서
네, 바로바로 나와야 돼. 얘들아, 이거 봐봐. 삼을 내가 이렇게 볼 거야. 이제 삼의 일 승입니다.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밑수가 이인 걸로 얘를 바꾸고 싶은 거지? 그럼 얘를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로그 삼의 이.
삼의 로그 이의 이가 됩니다.
로그 삼. 아,
밑수를 이가 되는 로그 값을 일로 이렇게 다시 재표현한 거야. 그래놓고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요 삼이랑 요 이를 어떻게 해주면 돼?
바꿔야죠.
어, 바꿔주면 되죠. 이 곱하기 로그 삼의 로그 이의 삼 승이 됩니다. 그래서 x축으로 마이너스 로그 이의 삼만큼 평행 이동한 겁니다. 라고 얘기도 되고, 또는 어떤 숫자를 x승을 해서 삼을 만들 수 있는 x가 얼마가 된다? 로그 이의 삼이 됩니다. 그래서 로그 이의 삼이라는 거를 여기다가 다시 대입해주면 요 삼이라는 아이가 이 곱하기 로그 이의 삼승이 되면은 나오는 숫자라고 했던 거 기억나?
네.
밑수가 같으니까 로그 이의 삼이 이렇게 더해질 테니 x축으로 마이너스 로그 이의 삼만큼 평행이동한 지수함수입니다. 관계입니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다 그랬잖아. 세 배가 곱해져 있다고 해서 저게 다른 그래프가 아니라 그랬었어. 적당하게 내가 위아래나 좌우로 평행이동하면은 제가 만들어진다고 했었어. 그럼 요거랑 비슷한 아이가 바로 이럽니다. 자, 구십이 번에 이 녀석이 있어요. 로그 뭐라 그럴까? 밑수를 그냥 이라고 두죠. 로그 이의 x의 제곱과 이 곱하기 로그 이의 x. 두 그래프는 과연 같은 그래프일까?
똑같아요. 안 똑, 안 똑같죠?
아, 선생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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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승 있으니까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이가 앞으로 쏙 떨어지면은 이가 곱해져 있는 거니까 같은 식 아니에요?
같은데요? 같은데요?
오, 과연 그럴까요? 과연 그럴까?
오, 과연, 과연 존나 그렇다.
과연 그럴까? 얘들아, 너네 이런 거 혹시 얘기 들어본 적 있습니까? 루트를 제곱해주면은 뭐가 되죠?
얼마 X, 얼마 플러스 마이너스 X.
그냥 x야? 뿔마. 오우, 조금 더 절대값.
절대값.
이 절대값 x로 표현했죠. 그쵸? 그럼 잘 봐봐. 여기에 제곱이라는 아이가 사실상
아.
이 녀석을 제곱을 해서 x의 제곱이 나왔던 건지 아니면은 이 녀석을 그냥 생으로 제곱을 해서 x가 나왔던 건지 알아? 몰라?
몰라.
모르지? 즉 x가 음수를 제곱해서 얘가 나와 있는 거지. 왜냐면 진수 조건에 의하면은 여기 있는 진수는요 항상 영보다 커야 돼. 항상 영보다 커야 돼. 근데 문제는 얘를 이렇게 이로 떨어뜨리게 되면요, 얘는 그냥 결과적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x가 무조건 영보다 크다라는 게 이미 식에 나와 있거든?
아, 절대값 X.
근데 얘는 이를 이렇게 떨어뜨려 놓게 되면은 이 로그 x라고 썼을 때 이 x가 음수도 되고 양수도 되기 때문에 만약에 x가 마이너스 이였다면은 얘가 봐봐.
왜, 왜 웃으시죠?
로그 이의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니까 이라고 얘기를 할 수는 있어. 근데 문제는 여기에 있는 수식대로 그대로 이를 떨어뜨리게 되면은 이 로그 이의 마이너스 이라고 써야 되거든. 이렇게 진수에 음수가 들어갈 수가 있어요, 없어요?
안 되네. 안 돼요.
어, 애당초 저걸 떨어뜨리는 게 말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이거는 문제가 안 돼요. 얘는 어, 로그 이의 이의 제곱이라고 쓰면은 여기 있는 요 이가 그대로 떨어져서 로그 이의 이가 되는 거는 문제가 안 돼.
일
근데 얘가 문제가 되지. 근데 식으로서는 엄연히 정의가 되잖아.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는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계산 뭐가 되니까 사가 되니까. 그치? 그래서 이거를요 이렇게 표현하겠다는 거야. 앞으로 이를 떨어뜨리긴 떨어뜨리는데 이게 제곱일 때는 네, 로그 이인데 그냥 x가 아니고 절대값이라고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지.
절대값.
로그 이의 절대값 x가 됩니다. 어? 선생님, 선생님. 그럼 또 이 얘기를 또 여기서 빠뜨리고 안 할 수가 없겠네. 인정. 선생님, 수학하에서 분명히 이런 걸 가르쳐 주신 것 같은데요? 너네는 까먹었겠지만
아, 기억난다.
이거 이거 수학하에서 배우셨죠? 그냥 x에 대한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와 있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어. 예를 들어서 이 참수 같이 딱 봐도 느낌에. 근데 이거를 그리라 그러면 얘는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는 거라 그랬었지?
와, 지금 밑에 거 접어 올려요.
아니에요. 그건 이거예요, 아저씨들.
반대로 Y축으로 딱딱딱딱 데칼코마니.
아, 그건 이거예요. 자, 절대값이 들어가 있지? 이거는 처리를 할 때 일단 두 가지를 다 고려하셔야 돼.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그냥 에프엑스가 튀어나오니까 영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에 해당되는 그래프는 그냥 여기에서 그대로 이 모양 나온다고. 그 모양, 이 모양대로.
아,
이 모양대로 그대로 나온다고요.
네.
근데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무슨 모양이 나와? 얘 여기 있는 게 마이너스가 붙어서 에프 마이너스 엑스라고 나오지? 그 원래 에프엑스 기준으로 해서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집어넣은 거잖아.
Y축 대칭.
무슨 대칭시킨 거야?
Y축 대칭.
y축 대칭. 이 부분을 그대로 y축 대칭시킨 거라고. 그럼 봐봐. 얘 봐봐. 절대값 x가 나오지. x가 영보다 클 때는 어떻게 나옵니까?
그대로
원래 그래프 그대로 나오지. 근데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모양이 어떻게 나와?
Y축 대칭.
어떻게 나와? 어, y축 대칭한 그래프니까 얘는 그래프가 어떻게 나오냐면요. 이 그래프를 그리면은 이 그래프는 모양이 이쪽에 있던 거를 그대로 한번 또 접어다가 양쪽으로 같이 그려집니다. 이렇게. 그래프가 이렇게 정의가 되게 돼 있어. 근데 이 그래프는 그리면 모양이 어떻게만 나와? 어, 이 그래프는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그래프 모양대로 그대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얘는 이 사이즈의 두 배가 되는 거기 때문에 집합으로 따지면은 부분 집합이 됩니다. 얘가. 어, 부분 집합이 될 수밖에 없어요. 얘는 정의역이 뭐야? 정의역이 x가 영이 아닌 나머지 숫자들이 다르지만 얘는 정의역이 뭐만 돼야 돼? 양수만 돼야 돼, x가. 근데 얘는 음수건 양수건 다 들어갈 수 있다고. 그러니까 그래프가 양쪽으로 이렇게 대칭인 그래프가 한꺼번에 동시에 그려지는 식인 거고 얘는 그냥 그려줘도 된다고. 자, 그럼 여기서 퀴즈 하나 더. 선생님, 그럼 이거는요? 얘는요? 얘는요?
저거 뭐냐?
그럼 이거는요? 그럼 얘도 다른 그래프예요?
아니요.
어, 아니요.
달라진.
이거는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그쵸.
얘는 여기 있는 삼을 그대로 떨어뜨리면은 얘랑 똑같은 식이 나와요.
어차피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로 나와요.
왜냐면은 x의 세제곱이잖아.
아닐 수도 있거든.
세제곱이니까 당연히 저기 안에 음수가 들어갈 수 있어, 없어? 어, 저기 안에는 음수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네.
어, 들어갈 수가 없어요. 애당초 처음부터 들어가는 게 불가능합니다. 근데 얘는 제곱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음수를 집어넣든 양수를 집어넣든 양수로 진수가 처리가 된 상태로 튀어나오기 때문에 얘는 음수건 양수건 집어넣어도 어차피 문제가 안 되는데 여기에선 어차피 얘나 얘나 똑같은 의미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x가 양수밖에 못 들어가서 그래. 그러니까 여기 있는 요 홀수승일 때는 그냥 쟤를 그대로 내려도 됩니다. 그럼 여기서 퀴즈. 얘를 사승으로 바꾸면요.
그럼 그건 또 나눠요.
사승일 때는 얘도 또 얘랑 똑같이 나오겠지. 그치? 얘는 다른 그래프야. 양쪽으로 똑같이 나와. 그럼 그래프 모양이. 오승일 때는 똑같겠지. 육승일 때는 짝수승이니까 마찬가지로 절대값이 붙어 나오겠지. 그냥 내리면 안 된다고 얘들아.
그래서 로그 함수는요, 여기 진수 조건 때문에 진수의 거듭 제곱꼴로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은 제가 짝수승이냐 홀수승이냐에 따라서 일류하게 차이가 생깁니다. 그래서 대칭되는 형태가 요 두 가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들아. 됐어요? 어, 이거 개념은 다 끝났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구십삼 번 로그 함수를 나타내는 식을 있는 대로 다 써보세요 라고 나와 있네요. 구십삼 번.
뭐 맞네. 아, 맞네.
구십삼 번. 자, 얘랑 같이 한번 비교해 정리를 해보죠. 에이의 x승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에이의 x승. 자, 얘는 뭐랑 똑같죠? 지수함수인 경우에는
어, 피엑스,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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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두 가지 값을 각각 곱한 거와 똑같지. 무슨 법칙? 지수 법칙. 지수 법칙.
A, P 더하기 A, A, P 곱하기 Q 다시.
A의 p 플러스 q승은 A의 p승 곱하기 A의 q승이 됩니다. 이게 이 뜻이잖아, 지금. 이게 이 뜻이잖아.
네. 네.
그러니까 p 플러스 q를 내가 정의역으로 집어넣었을 때 그 정의역을 각각 쪼개서 곱한 값과 똑같다고. 그럼 이제 이렇게 정의하고 싶은 거야. 로그 에이엑스라고. 로그 에이엑스라고. 그러면은 로그는 이런 성질이 있죠. 이게 뭡니까?
곱해요.
결국에는 이게 여기 들어간 거지?
F
뭐야?
P Q.
로그의 합. 로그의 합은 뭘로 표현된다고? 진수의 곱으로 표현된다. 얘는 F P 곱하기 Q가 됩니다. 이런 관계식이 나오는 거라고. 그러니까 의미가 다 있는 거야. 이해를 하면 된다니까, 얘들아. 자, 봐봐. 얘도. 얘는 이렇게 되면요.
네,
만약에 안에 거 뺐어. 얘는 뭐가 나옵니까?
없어.
P 나누기 F Q가 되죠, 이렇게.
근데 깨려고
그쵸? 그럼 얘는 뭐겠어?
F P 마이너스
어, 얘는 로그의 뺄셈이 되겠지. 걔는 뭘로 표현된다고?
Q분의 P.
어, P랑 Q를 나눈 걸로 진수의 나눗셈으로 바뀐다라는 거겠지.
나누기 Q분의
그쵸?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이런 거.
P분의 Q야.
로그 이분의 삼이라는 뜻 자체가 로그 삼에서 로그 이를 뺀 값이랑 똑같다 그랬잖아.
바로 추가?
요렇게.
<laughs> 정지했었어.
밑이 십인 상용로그라고 그랬을 때 똑같은 표현 보이지, 얘들아?
네.
그쵸? 어, 계속 지수랑 복습을 해야 돼 하면서. 자, 그리고 이제 이런 게 있죠. 음, 음, 음. 이거, 이거. 맞나?
맞아요, 이거.
음, 아, 아니야. 이게 아니네요. 이거네요. 엠피. 이거는 얘랑 똑같다고 했던 거 기억나십니까?
얘랑 똑같다고 했던 거.
네.
지수에 n이 곱해졌으면 그게 전체 거듭제곱꼴로 바뀐다. 예를 들어서 a의 삼 피승은 뭐랑 똑같아요?
A, P의 삼 승.
a의 p승의 전체 세제곱이랑 똑같지?
네.
그치? 그럼 로그도 똑같습니다. 로그는 그럼 어떻게 해주면 되겠어? 로그는 f의 p의 n승이 되겠지. 그럼 그 n이 어떻게 튀어나와?
앞으로
앞으로 튀어나와서 n이 곱해져 있는 걸로 바뀌죠. 이렇게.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그치? 이렇게 로그에 대한 성질들이 똑같이 나온다고. 여기서 하나 더 퀴즈. 하나 더 퀴즈. 그러면은 이런 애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뭐야?
비교해야 됩니다. 이거를. 이건 뭘 것 같아? 완전 thank you지. 더했는데 더해도 돼 그대로.
아, 둘이 같은 거네.
뺐는데 그대로 빼도 돼. 완전 thank you지.
이거 엑스고.
지수랑 로그 중에 해당되는 애가 있을까? 못 만들어요.
없죠. 일 차 함수?
이걸 만족하는 누구밖에 없어? 에프엑스가 이런 애들만 됩니다.
이 차 함수. 어, 뭐야, 진짜.
삼 엑스 같은 애들, 오 엑스 같은 애들. 무슨 함수? 일 차 함수 중에서 원점을 지나는 일 차 함수. 선생님, 이렇게 삼 되면 안 돼요? 아, 안타깝지만 안 됩니다. 안 돼요.
해봐요.
해볼까 한번?
네.
숫자 한번 들어보죠. 자, 에프 일이 얼마가 나와요?
육,
육 나와? 에프 이가 얼마가 나와?
이요. 구,
구 나와? 자, 에프 삼 얼마 나와?
십이,
십이? 두 개 더해봐.
십오요.
안 되지?
아이고.
안 맞아.
삼 빼고.
자, 상수 한번 지워볼게. 얘 얼마 나와?
삼, 육, 구, 오.
삼 나오지? 얘 얼마 나와? 육 나오지? 어, 구 나오지? 딱 맞아. 근데 이거를 그냥 착착착착착 더하거나 빼는 게 그냥 괄호 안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아이들은요, 오로지 누구만 되냐면은 원점을 지나는 일 차 함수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요,
라이너,
linear,
라이너리티.
linearity, linearity라고 해요. Linearity, 리. 이게 무슨 뜻이니 이게?
라, 선?
라인, 선. 그래서 이게 탁탁탁 만들어진다고 해서 선형성을 띈다고 합니다.
오.
선영했어.
어, 그래서 이런 거를 선형결합이라고 얘기를 해요.
Plastic surgery.
나중에 선형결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너네가 나중에 공대 가시면은 대학교 일 학년 때 기초적으로 전공 교양 과목으로 배우는 수학이 있어요. 그게 무슨 수학이냐면 바로 제일 쉬울 거 아니야. 무슨 수학?
선형.
선형 대수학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맞네.
선형대수학은 선형성을 띠고 있는 어떤 성질들에 의해서 다른 학문인데 주로 어디에서 많이 쓰냐면은 특히 여기서 경제학과, 경영학과를 가고 가시, 그냥 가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를 대학교 일 학년 때 입학하시자마자 바로 때릴 겁니다.
오. 오.
선생님 경제학과, 경영학과 문과잖아요. 수학을 왜 배워요? 어, 경제학과, 경영학과 우리나라에서 수학 제일 많이 쓰는 겁니다, 여러분들. 네, 수학 싫다고 해서 경영학과, 경제학과 가시면 낭패일 수도 있어요.
근데 왜 문과예요?
나도 모르겠어요. 왜냐면 경제라는 과목 자체가 사탐에 들어가 있어도 문과 과목인 것 같아요. 근데 사실상 니네가 지금 그 뭐냐 저기 뭐냐 탐구 과목에서 경제 혹시 선택하시는 분들 있습니까? 진짜로?
저 경제학과 가고 싶은데.
어, 그래요.
아, 뭐 홍보하려고 하는 거예요?
경제를 파탄내지 않게만 만들어주세요. 나중에 막 이렇게 탁.
아이엠에프.
어,
이탈리아.
그래서 아무튼요. 그래서 선형대 수학에서 이렇게 배우는 내용이니까 일 차 함수만 가능하고 선형대 수학에서도 누구만 우리가 주로 다루냐면은 선형성을 띠고 있는 바로 선형 이런 함수들.
전화도
선형성이라 띠거든. 그러면은 선형의 반대가 뭐가 되겠어?
선, 점,
비선형.
인, 라인, T,
비선형. 비선형은 누가 되겠니? 얘네가 비선형입니다. 제가 안 된 애들은 다 비선형이라고 불러요. 비선형은 몇 학년 과정?
이 학년, 사 학년.
아니요. 비선형은 언제 배울까요?
사 학년 안 배워요.
교수.
아니요. 비선형은 대학원 과정입니다, 여러분들.
대학원. 만기원.
저도 비선형에 대해서 잘 몰라요. 학부 애들은 기껏 해봤자 선형만 배웁니다. 선형성을 띠고 있는 애들만 대학교 사 학년 내내 배워요.
수학의 끝이요.
대학교 사 학년 내내. 근데 그것도 힘들다고 찡찡거리지. 저도 찡찡거렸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선형성은 내가 진짜 간추려서 아주 요만큼 모기 알맹이만큼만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고, 나중에 가시면 이거에 대해서 되게 많이 내용들이 확장이 됩니다. 특히 공대에서는 선형성에 대한 거를 굉장히 좋아하세요. 교수님들이요. 모든 걸 선, 그냥 선형성으로 만들어봐. 선형 변환해봐. 해봐. 변환. 그럼 변환이 나오지. 당연히 변환이 나오니까 수학에서 뭘 얘기하겠습니까? 변환, 트랜스포머, 치환. 거기서 이제 치환술이 또 나오기 시작합니다. 변, 그냥 선형성을 안 띠고 있는 애들을 선형성처럼 할 수 있게 치환하는 방법을 또 배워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 이제 왜냐면 선형성이 편하니까 선형이 안 된 애들을 강제로 선형으로 만들어주는 거지. 그게 변환입니다, 여러분들. 트랜스포머. 대학교 이 학년 수학이에요, 그거는. 그래서 그걸 끝나면 이제 대학교 이 학년 이 학기 때부터는 본전공 수업 시간에 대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기초 전공 수학들을 이제 전공 시간에 마구마구 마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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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구마구 마구 마치 제가 여러분들 보면서 합성함수가 당연히 대, 당연하죠. 합성함수가 교점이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거 나오는 거 교수님들이 갑자기 나와갖고 일 학년 때 배웠지? 그냥 쭉 하고 넘어가십니다.
와, 학원 다닐
어, 그래서 대학교 때도 요즘 학원이 성행한다 해요.
자살하고 싶어.
왜냐면은 대학 수학을 못 따라가서요.
대학교.
그거 있잖아요. 메가 유니.
맞아요. 맞아요. 메가, 메가, 뭐지?
메가스터디에서도 대학생도 해?
뭐 유니, 뭐 대학생들 전용 인강 사이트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교 수학을 못 따라가갖고 저희 때는 감히 생각하지도 못한 일이었는데 여러분들이 이게 폐해죠.
와우.
단원이 한두 개씩 빠지면서 공부량은 줄어드는데 이상할 정도로 여러분들이 점점 더 못해지니까 대학교 가니까 그거를 이제 파고드는 새로운 사교육 시장이 열렸죠.
피어.
대학생들도 사교육을 여전히 받는 애들이 제가 알기로는 한 열 명 중에 다섯 명 정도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애들도 있습니다. 대학교 가서 학점을 잘 따야 되니까 대학교 입학하기 전에 이제 합격증 딱 받아놓고 나면은 십이월부터 삼월까지 기간이 비잖아.
선행.
그때 한 달 동안 대학 수학을 미리 인강으로 다 예습을 한 바퀴 돌고 올라가십니다. 대학교 입학해도 예, 대학 수학을 <laughs> 선행을 하시죠.
대학 수학도 선행을. 자살하고 싶어.
왜냐면은 못 따라가서 못 따라가서 참 안 좋죠. 그리고 대학교 가시면은 여러분들이 지금은 이제 수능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맞는 과목을 선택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성적을 잘 받을 수 있는 유리한 과목들을 선택해갖고 수능을 보시겠지만요. 그거는 잠깐입니다. 들어가기 위한 관문이고요. 결국에는 대학교 들어가시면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공대라 그랬을 때 일반 물리학과 일반 화학을 만약에 선택을 안 하시고 생지를 선택을 하셨다. 카오스, 대재앙. 바로 시작입니다. 입학하자마자. F 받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삼 개월 동안 일반 물리학과 일반 화학에 또 네, 대학 인강 사이트에 또 들어가 있습니다. 대학 선행을 또 해야 됩니다. 대학 물리학과 대학 인강을 선행을 또 하셔야 돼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그거는요. 따라가시려면요. 학고 맞을 수는 없잖아. 학점, 아, 선생님 그냥 대충 학점 맞고 떨어지면 되지 않아요? 여러분들 학점으로 손해를 안 보는 과는 무슨 과만 있을까요? D를 맞아도 괜찮은 과, 전혀 취업에 상관없는 과.
정답 정답.
의대요.
오.
네, 의대요. 의대는 과목에 D를 맞으셔도 취업하는데 지장이 있어 없어? 네, 없어요.
국가고시 하죠.
네, 국가고시만 잘 보시면 되니까. 의, 의대는 딱 그러시잖아. 중간만 가자. 중간만 가자. 왜냐면 A를 받는 애들은 진짜 그 천재 중에 천재인 애들이니까 걔네는 따라갈 수 없을 거고. 그쵸? 그게 아닌 이상 저기 혹시 의대 지망하신 분들이 있습니까 여기서?
홍범이 홍범이.
홍범이? 어, 알겠어요. 열심히 공부하세요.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홍범이.
자, 뭐 구십?
브레이크 타임?
아니요.
오케이.
뭔 개소리입니까?
한, 한 시간 지났는데.
예?
아, 좀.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인정.
자, 구십사 번 보시죠.